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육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아멘. 우리가 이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을 때에 우리가 믿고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에 대해서 이 좋은 기억을 가지고 그렇게 또 그렇기 때문에 믿고 시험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또한 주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또 그들에게 그 귀한 복음을 전해주는 바울과 그 일행을 보고자 하는 또한 간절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느냐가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믿음의 기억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바로 결정적인 힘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삶의 현실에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 많은 단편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 그런 여러 가지 단편들이 모여서 우리의 삶을 전체를 구성하는데 그 중에서 내가 어떤 기억을 어, 선택하느냐. 그래서 그 전체를 이렇게 그 삶의 단편들을 연결해서 전체적인 그림을 내가 어떤 그림을 가지고 내가 어, 있느냐. 그것이 우리의 내 생각의 틀을 결정하죠. 그게 이제 어, 내 정체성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그 수많은 단편들 중에 내가 그 어떤 해석에 따라서 어, 좋은 기억도 있고 어, 나쁜 기억도 있는데 그것들을 어떻게 내가 이렇게 조합해서 해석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기억의 그 모습이 달라지죠. 그래서 이 같은 색 조각을 가지고도 뭐 이렇게 검정색도 있고 뭐 어, 노란색도 있고 뭐 흰색도 있고 여러 가지 색 조각이 있는데 예? 그런 어, 기억의 단편들을 내가 어떻게 이렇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그림이 달라지죠. 예.
그래서 어, 거기에서 전체적인 그림을 결정하는 어, 바로 어, 기억이 무엇이냐. 좋은 기억과 나쁜 기억이 있는데 그것들 중에서 어떤 것들이 전체적인 그림을 결정하느냐. 그것이 우리의 예, 이 내가 생각하는 틀을 결정하는, 생각하고, 근데 생각뿐만 아니라 이제 그냥 그걸 내가 느끼고, 어떻게 느끼고, 또 내가 어떤 의지를 가지느냐도 결정합니다. 우리가 어제 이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과 반대되는 예로서 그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우를 이제 살펴보았죠. 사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바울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보면은 바울이 바울 때문에, 바울이 전한 복음 때문에 핍박과 박해를 받는 그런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그것을 어, 무엇과 연결해서 이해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그러한 것들을 어, 정말 그게 사실은 이제 바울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인과관계를 보면은 그냥 단순히 보면 이제 예수님 믿으니까 내가 이런 힘든 일을 겪게 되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힘든 일보다는 그 사실 바울이 전해준 복음에 대한 기쁨과 감사로 그들은 바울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그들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또 그것이 가능하죠. 그 바울이과 그들과의 관계 자체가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고 바울이 그들에게 보여준 그 하나님의 사랑 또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기쁘고 감사하는 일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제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힘든 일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들이 사실은 이제 조금 생각해 보면 그 원인이 에, 바울 때문이냐? 그것은 아니죠. 바울이나 뭐 예수님 때문은 아니죠. 그것을 어, 바로 그들을 박해하는 자들 때문인데 그 박해하는 자들의 배후에 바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있는 것도 아니죠. 오 절처럼 시험하는 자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내가 이런 일 때문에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힘든 일이 생겼다. 예. 근데 그 근본 원인이 예수님 믿는 게 원인은 아니죠. 예.
이게 우리가 그 기억의 단편들을 어떤 식으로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그림이 되는 것이죠. 근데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 힘든 일이 생기면은 아 이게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 모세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 그 뭐 그것도 사실은 말 자체만 보면 틀린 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야 그것들이 겪는 힘든 일이 그들이 광야에 있기 때문인데 광야에 있게 된 이유가 애굽에서 나왔기 때문인 거죠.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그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에 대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었던 이유는 바로 바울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힘들지만 그러나 그 바울과의 관계에서 좋은 기억들이 있었고 바울이 어떻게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그들을 사랑하고 또 그들에게 전한 그 복음 때문에 그들이 또 예수님을 은혜를 경험하고 그래서 성령의 기쁨으로 충만한 그런 기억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안 좋은 일도 있지만 그러나 그러한 좋은 기억들이 그들의 마음의 자세를 주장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한 복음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것이야말로 정말 감사한 일이란 말이죠. 그래서 정말 기쁘고 감사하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은혜를 받았다라는 그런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 이제 바로 믿음의 기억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을 좋게 잘 기억하고 좋게 기억을 하고 또 보고 싶어 할 정도로, 간절히 보고 싶어 할 정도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의 소망을 봐도 그렇죠. 지금 현실의 문제가 아니라 어, 바울을 통해서 어, 어, 죄와 죽음에서 구원해 주신, 앞으로 그렇게 구원받고 또한 우주의 종말 가운데서도 어, 최후의 심판에서도 구원받을 그런 소망이 생겼단 말이죠. 그 과거의 믿음의 기억에 근거해서 그런 소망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 것에 기초해서 그것들이 이제 그들의 기억의 전체적인 그림을 만드는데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자기들의 이제 쭉 많은 삶의 단편들 중에 부정적인 부분을 가지고 그 전체를 바라보고 그 좋은 기억들을 잊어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게 바로 이제 사탄의 시험에 빠지게 되는 문제죠. 그러니까 우리가 대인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이렇게 우리가 사실은 그게 안타까운 일인데 사람과 관계도 뭐 부족한 부분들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기 때문에 좋은 기억도 있고 나쁜 기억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 나쁜 일, 안 좋은 일을 가지고 거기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은 어, 나머지 좋은 일들이 사라, 좋은 일들이 보이지 않게 되죠. 카메라에 어떤 초점을 맞추게 되면은 그 초점이 맞춘 부분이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고 나머지 부분은 흐릿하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안 좋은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면은 그 나쁜 기억들이 그 전체의 모습을 결정하고 좋은 기억들은 흐릿해집니다. 그, 어, 이 교회 안에서도 성도들 간의 관계도 뭐 좋은 기억들도 있는데 꼭 이렇게 부정적인 부분, 안 좋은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그런 어, 좋은 부분들을 잊어버리고 결국은 그 안 좋은 부분들이 그러면은 사실은 전체를 결정하기 때문에 예, 실제로 그것은 망상이죠. 그게 거짓이에요, 그거는. 왜냐하면 그 안 좋은 부분들만 보다 보면은 좋은 부분들이 다 사라져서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게 전체를 결정한단 말이에요. 그게 전체가 아닌데 그걸 전체인 것처럼 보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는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망상인 거죠. 그게 사실이 아니. 그게 이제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는 전형적인 방식이죠. 그게 이제 이게 이제 바로 어 선악과의 그런 유혹에 넘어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선악과가 뭡니까? 선악과는 선과 악이라는 건 뭐, 무엇이 좋으냐, 무엇이 나쁘냐, 이것을 판단하는 기준을 어, 하나님께 두지 않고 어, 바로 내 자신에게 두는 건데, 엄밀하게 하면 내 자신이 아니라 사실은 뱀의 말을 아담과 하와가 따라서 선악과를 먹은 것처럼 그 시험하는 자, 죄와 사망의 권세를 따라서 내가 판단하는 거예요. 그게 그, 다시 말하면 거짓에 따라 판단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거짓이라고 하면은, 아, 이게 흰색인데 막 검정색이다, 뭐 이렇게 대놓고 뻔한 거짓말을 하는 해서는 사람들이 잘 안 속잖아요. 그래서 사탄의 정체는 시험은, 사탄의 시험은 거짓으로 속이는 겁니다. 그 속일 때에 누가 봐도 뻔한 거짓말은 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짓말에 누가 속습니까? 그래서는 사기를 칠 수가 없죠.
이게 항상 이게 대부분의 이제 그 사기는 보면은 예, 그 거짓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곧 사실들을 이렇게 에, 거짓으로 잘못 조합해서 그래서 왜곡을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한다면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속기 쉽죠. 그래서 사탄의 시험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에 대해서 사실은 안 좋게 기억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어떤 힘든 일이 생길 때 그것을 안 좋게 생각하도록 만드는 게 사탄의 시험이. 거기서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먼저 주님께 받은 은혜, 또 그것을 통해서 이제 주님을 주님께서 주실 소망의 열매 이런 것은 보지 못하게 만들고 이제 그 믿음의 수고, 그 사랑에 수고하는 것, 그 힘든 것만 보게 만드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살펴본 것처럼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 지는 것을 말렸을 때의 그 모습과 똑같은 거죠. 그 예수님이 분명히 부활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단 말이죠. 그러면 부활, 분명히 그래서 부활과 같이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은, 어, 우리가 십자가를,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지시면 부활하시면 결국은 그 십자가 고난과 죽음이 사실은 결과적으로는 없었던 게 돼버린단 말이죠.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사실 부활은 어, 뭐 일반적으로 얻을 수 없는, 도달할 수 없는 길이기 때문에 오히려 정말 하나님께서 그런 좋은 길로 인도하시려고 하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고. 그게 이제 그 열매죠. 뭐 우리가 그 수고와 열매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만, 열매는 보지 않고 수고하는 것만 보면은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전혀 다른 그림이 됩니다. 이제 사탄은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왜곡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 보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게 육신의 생각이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이렇게 말하면 우리를 죽이는 것이죠. 그래서 좋은 것을 나쁘게 생각하게 만들고 실제로는 나쁜 것인데 좋게 보이게 만들고 그렇게 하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 믿는 때문에 지금 당장 힘들다고 하지만, 그러면은 예수님을 안 믿으면은 당장 힘, 힘든 것을 모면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죄와 죽음에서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 뭔가 해답이 있습니까? 해답이 없어요. 그 부분은 생각하지 못하게 만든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의 안 좋은 기억만 생각하지, 어, 그 광야 애굽에서의 안 좋은 기억은 잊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사탄은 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어지는 어, 그런 은혜와 은혜에 대한 어, 주어진 은혜에 대한 감사의 기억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또 미래의 소망을 잊어버리게 만든, 만듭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통해서 무엇을 얻을 것인가, 이게 미래의 전망을 잊어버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안 좋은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그것에 비추어서 모든 것을 어, 이 주님을 믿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죠. 이게 이제 뭐 신앙뿐만 아니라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응? 사람과의 관계가 사람들이 어떻게 다 완전합니까? 완전하지 않아요. 부족한 부분도 있는데 우리가 보통 관계가 깨어지는 이유도 뭡니까? 그 부정적인 부분만 보고 어, 그 사람과의 관계의 좋은 기억, 그 사람이 잘한 부분들, 어? 그 사람의 좋은 부분들을 다 잊어버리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렇게 돼서 결국 이제 에, 그렇게 되면 사실은 우리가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가 없죠. 근데 이게 조금만 이제 관점을 생각, 바꿔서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느냐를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보면은 부모가 자녀를 볼 때 그렇죠. 사실 어린 아기에게 좋은 장점이 뭐가 있습니까? 그러나 그 존재 자체에 대한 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실은 부모가 어린 아기를 볼 때, 자기의 어린 아기를 볼 때 세상에 어떤 것보다 귀하게 생각하죠. 그리고 앞에서 이제 그래서 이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젖먹이는 엄마처럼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생각한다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죠. 거기도 보면은 좋은 기억이 나온다. 아기에 대해, 아기와의 관계에서 좋은 기억이 어디 있습니까? 그 처음에 갓 태어난 아기를 이렇게 키우면은 여러 가지 정말 힘든, 그 아기 때문에 힘든 것밖에 없어요, 현실적으로 보면. 그런데 그 엄마나 아빠가 그 아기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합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도 우리를 보실 때도 마찬가지. 우리가 뭐 하나님 구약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좋게 기억하실 부분이 뭐 얼마나 되습니까? 우리가 구약 성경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보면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만한 일들이 얼마나 됩니까? 대부분은 그렇지 않죠. 그런데 우리의 그런 부분만 보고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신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모세를 대하듯이 또 우리가 사람 인간관계에서 그렇게 대하듯이 하나님이 그런 부정적인 부분만 부분을 중심으로 보신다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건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예수님을 예수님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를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도 우리 그 성경에서는 그것을 주님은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신다는. 우리의 안 좋은 부분들은 과거에 지나간 것으로 기억하지 않으시고 이제 우리를 향한 소망으로, 믿음과 소망으로 그 사랑의 기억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삶에 어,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면은 늘 이 긍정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좋은 부분들을 가지고 어, 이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그래서 어, 그것들을 통해서 그런 이 좋은 부분들을, 선한 부분들이 어떻게 그 나머지 그것들이 결국은 내 현재와 미래를 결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느냐. 우리가 항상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고 가야 돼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관점이고, 그게 이제 창조의 과정이고, 그게 또 성장의 과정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악한 부분을 보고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우리가 그것, 그것들이 우리가 전체를 바라보는 틀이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그 악한 부분이 다른 선한 부분까지 다 침해해서 결국은 그것들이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고 바라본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선하신 뜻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그 틀로 모든 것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럴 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 이룬다는 그 하나님의 뜻과 그 능력과 그걸 우리가 바라보고, 또 우리가 그렇게 할 때 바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시느냐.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느냐. 우리가 그 주님의 은혜, 주님께서 보시는 그 관점을 가지고 또 주님께 대한 감사, 믿음의 기억과 또한 그것에 근거한 이 소망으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의 뒤를 따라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